시중에 만들어 파는 쌈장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레시피는 아니고 친구 남편이 쌈장을 되게 맛있게 만드는데 오늘 마침 친구 집에 놀러 왔다가 쌈장 만드는 날이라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볶은 땅콩이 들어가는 쌈장으로 어, 땅콩을 볶아서 콕콕 빻아서 완전히 가루로 만들진 않고 그냥 듬성듬성 빻아서 이렇게 넣는데, 쌈장 먹을 때마다 하나씩 톡톡 씹히는 땅콩 맛이 일품인 된장입니다. 된장에 고추장, 마늘, 쪽파, 땅콩, 그리고 매실 액기스를 더 넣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